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바로 싸움 없이도 할 말을 다 하는 네 가지 심리 대화 기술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대화합니다. 때로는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에서 솔직한 마음을 전하고 싶지만 자칫 싸움으로 번질까봐 망설이게 될 때가 많죠. 반대로 너무 솔직하게 이야기했다가 관계가 불편해지거나 오해를 겪었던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 과연 싸움을 피하면서도 내 의견을 분명히 전달하고 오히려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분명히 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갈등의 팔십 퍼센트가 대화의 내용보다는 어떻게 말했느냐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오늘은 이 심리학적 통찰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관계를 한층 더 성숙하게 만들어줄 실용적인 대화 기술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그 핵심 비법들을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수많은 관계 속에서 갈등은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가족, 친구, 연인, 직장 동료 등 다양한 관계에서 서로의 의견 차이나 오해로 인해 대립하는 상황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갈등 상황을 어떻게 관리하고 해결하느냐에 따라 관계의 질이 결정됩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갈등을 회피하거나 혹은 감정적으로 대처하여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더욱 솔직하고 가감없이 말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이 솔직함이 때로는 관계를 해치는 칼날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싸우지 않고 할 말을 다하는, 즉 관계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말을 예쁘게 하는 것을 넘어 상대방을 존중하고 공감하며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추는 고도의 심리적 기술을 필요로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네 가지 대화 기술은 바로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 기술들은 단순한 화술이 아니라 상대방과의 심리적 거리를 좁히고 신뢰를 구축하며 궁극적으로는 더 깊이 있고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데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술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감정 조절 및 효과적인 표현입니다. 대화가 감정적으로 격해지는 순간 우리는 이성을 잃고 후회할 만한 말들을 쏟아낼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화가 시작되기 전 혹은 대화 도중 감정이 고조될 때 자신의 감정을 인지하고 조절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심호흡을 깊게 하거나 잠시 대화를 멈추고 냉정을 되찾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상대방과 손을 잡는 등의 가벼운 신체적 접촉을 시도하여 서로의 긴장을 완화하고 유대감을 높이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발산하고 전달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에 대한 불만을 이야기할 때 당신 때문에 내가 너무 화가 나 와 같이 비난조로 말하는 대신 저는 지금 당신의 행동 때문에 조금 실망스럽고 서운한 감정을 느끼고 있습니다와 같이 나마이너스 전달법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나마이너스 전달법은 주어를 당신이 아닌 나로 바꾸어 자신의 감정과 상태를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방어적인 태도를 유발하지 않으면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할 수 있게 합니다. 상대방의 행동이 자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하되 비난이나 판단은 철저히 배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약속 시간을 자꾸 어겨서 나는 당신을 믿을 수가 없어 라고 말하는 대신 당신이 약속 시간을 어겼을 때 저는 기다리면서 걱정되고 혼자 남겨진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이처럼 자신의 감정을 구체적이고 객관적으로 설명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모호하거나 추상적인 표현 대신 나는 할 때 라고 느꼈습니다 라는 공식을 사용하는 것이 매우 유용합니다. 또한 대화의 의도를 긍정적으로 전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관계를 소중히 하고 싶어서, 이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 싶어서와 같은 표현을 사용하여 대화의 목적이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공격하려는 것이 아님을 명확히 전달해야 합니다. 이는 상대방이 당신의 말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도록 돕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자신의 내면을 공유하고 이해를 구하는 과정이며, 이는 관계의 깊이를 더하는 데 기여합니다. 더불어 감정적인 대화에서 흔히 나타나는 극단적인 표현이나 과장된 표현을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항상, 절대, 절대로 하지 않아와 같은 단어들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고 반발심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구체적인 상황과 제한적인 범위 내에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감정 조절과 표현의 궁극적인 목표는 서로에게 상처를 주지 않으면서도 진정한 소통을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단순히 참고 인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건강하게 인식하고 그것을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변환하여 전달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죠. 이를 통해 우리는 감정적인 충돌을 피하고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는 대화의 틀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기술은 상대방 존중 및 깊은 공감입니다. 효과적인 대화의 핵심은 일방적인 전달이 아닌 양방향 소통에 있습니다. 그리고 양방향 소통의 가장 중요한 전제는 바로 상대방에 대한 진심 어린 존중과 공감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경청하는 것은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상대방이 이야기하는 동안 눈을 마주치고 고개를 끄덕이거나 음, 아하와 같은 추임새를 넣어 상대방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감정과 상황을 이해하려 노력하는 적극적인 경청이 필요합니다. 이는 상대방의 관점에서 생각해보는 연습을 포함합니다. 나는 당신을 이해하고 있어. 당신이 왜 그렇게 느끼는지 알 것 같아. 나라도 그런 상황이라면 그렇게 느꼈을 것 같아요와 같은 표현을 사용하여 상대방의 감정에 공감하고 있음을 명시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공감 표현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아, 내 마음을 이해해주는구나라는 안정감과 신뢰감을 느끼게 합니다. 진정한 공감은 상대방의 입장을 단순히 인지하는 것을 넘어 그들의 감정을 함께 느끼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때 상대방의 의견을 묻는 질문을 던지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당신은 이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문제에 대해 당신은 어떤 해결책을 가지고 있나요? 와 같이 상대방의 생각과 의견을 존중하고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시키려는 자세를 보여주는 것이죠. 이는 상대방을 대화의 주체로 인정하고 그들의 기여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또한 상대방의 말에 대해 추측하거나 단정 짓는 태도는 피해야 합니다. 당신은 항상 그런 식이야, 어차피. 당신은 이해 못할 거야와 같은 말은 대화를 단절시키고 상대방에게 상처를 줍니다. 대신 제가 혹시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와 같이 열린 질문을 통해 상대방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려는 노력을 보여주세요. 모든 인간관계에서 상호 존중과 공감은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대화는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교환하는 과정이며 이 과정에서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무시하는 태도는 관계를 파괴합니다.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감정에 공감하며 그들의 의견을 존중하는 자세를 가질 때 비로소 건설적인 대화가 가능해집니다. 특히 상대방이 어려운 감정을 이야기할 때 조언이나 해결책을 제시하기보다는 그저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것이 훨씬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그랬구나. 정말 힘들었겠네. 내 마음 충분히 이해가 되와 같은 단순한 공감의 표현이 상대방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고 존중하는 이러한 태도는 신뢰를 쌓는 가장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세 번째 기술은 건설적인 대화 유지 및 문제 해결 집중입니다. 갈등 상황에서의 대화는 종종 과거의 잘못을 들추거나 핵심과 상관없는 이야기로 번져 감정 싸움으로 변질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싸움 없이 할 말을 다하기 위해서는 대화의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오직 문제 해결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내가 옳고 상대방이 틀렸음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당면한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 더 나은 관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대화 시작 전 혹은 대화 도중에도 우리의 목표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다라는 점을 서로에게 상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과거의 잘못이나 실수를 언급하더라도 이는 현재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기 위한 목적이어야 하며 결코 상대를 비난하거나 공격하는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때 당신이 해서 내가 지금 해라는 과거 비난 대신 과거의 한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더 나은 방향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와 같이 미래지향적인 질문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또한 대화의 초점을 잘못한 사람에서 해결해야 할 문제로 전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이 일을 망쳤어 라고 말하는 대신 이 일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 함께 살펴보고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을지 논의해 봅시다와 같이 문제 자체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해결책을 모색할 때는 함께 아이디어를 내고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한 사람이 모든 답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오만이며 이는 상대방의 참여를 저해합니다. 함께 성장하자는 약속으로 대화를 마무리하는 것은 관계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우리가 한층 더 성장할 수 있을 거야. 다음에는 더 잘 맞춰갈 수 있도록 노력하자와 같은 표현은 대화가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 관계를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하고 서로에 대한 신뢰와 기대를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건설적인 대화는 일시적인 감정 해소가 아니라 지속적인 관계 발전을 위한 투자입니다. 문제를 직시하고 감정적인 공격 대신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소통이며 이는 관계를 더욱 단단하고 견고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작은 오해나 충돌마저도 함께 해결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다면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라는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서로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자세입니다. 네 번째 기술은 자신의 감정 보호 및 단단한 말 습관 형성입니다. 앞서 감정 조절과 표현의 중요성을 강조했지만 때로는 상대방의 반응이나 대화의 흐름 때문에 자신의 감정이 상처받을 수도 있습니다. 싸움 없이 할 말을 다하는 것은 단순히 갈등을 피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정신 건강과 감정을 보호하면서도 자신의 의견을 명확히 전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위해 단단하지만 상처 주지 않는 말투를 사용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는 단호하지만 무례하지 않고 분명하지만 공격적이지 않은 어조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의 부당한 요구에 대해 나는 그럴 수 없어라고 단호하게 거절하되 그렇게 하는 것은 나에게 너무 큰 부담이 될 것 같아. 내 상황을 이해해주면 좋겠어와 같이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며 정중하게 거절하는 것이죠. 이러한 말투는 상대방에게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전달하면서도 불필요한 감정 소모나 갈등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의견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능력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대화 중 상대방의 비난이나 도발적인 말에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한 걸음 물러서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은 왜 항상 그런 식이야? 라는 공격적인 질문을 받았을 때, 당신이야말로 그렇지 않나요? 라고 맞받아치는 대신 제가 어떤 점에서 항상 그렇다고 느끼시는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와 같이 침착하게 되묻는 것입니다. 이는 대화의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고 감정 싸움으로 번지는 것을 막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자신의 감정 경계를 분명히 설정하고 이를 상대방에게 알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감정적으로 격해지고 있으니 잠시 쉬었다가 이야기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지금 당장 받아들이기 힘든 부분이 있으니 다음에 다시 논의하면 좋겠습니다와 같이 자신의 감정 상태와 한계를 솔직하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는 무례하게 들릴 수 있지만 사실은 자신과 상대방 모두에게 건강한 대화를 위한 시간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보호하는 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자기관리입니다. 스스로를 존중하고 보호할 줄 아는 사람이 타인에게도 진정한 존중을 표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기술 외에도 상황에 맞는 대화법을 익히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상황에 동일한 대화법이 적용될 수는 없습니다. 업무적인 관계에서는 효율성과 명확성이 중요하므로 단도직입적으로 용건을 전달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가벼운 스몰 토크를 통해 인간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이 장기적인 업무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반면 사적인 관계에서는 감정 교류와 친밀감 형성이 대화의 주된 목적이 됩니다. 상대방의 상황과 기분을 섬세하게 살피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흔히 날씨처럼 사람을 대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화창한 날에는 밝고 경쾌하게 대하고 비가 오는 날에는 조용히 위로하듯이 대하라는 의미입니다. 상대방의 기분이 좋지 않을 때는 지적이나 조언을 하기보다는 이해하고 배려하는 자세가 먼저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때 무조건적인 조언보다는 힘들었겠구나, 어떤 도움이 필요하니? 와 같이 상대방의 감정을 먼저 살피는 것이죠. 특히 최근에는 개인주의 성향이 강한 젊은 세대와의 대화에서 이러한 섬세함이 더욱 요구됩니다. 그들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존중받기를 원하며 권위적인 태도나 일방적인 지시는 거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적이나 조언을 할 때도 너는 왜 그렇게밖에 못해? 보다는 이러한 점을 좀 더 개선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와 같이 조심스럽고 건설적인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부담 없이 편하게 부탁하는 기술도 중요합니다. 이거 좀 해줄 수 있니? 보다는 혹시 괜찮다면 이 부분을 좀 도와줄 수 있을까? 네가 잘할 것 같아서 부탁해와 같이 상대방의 자율성을 존중하고 긍정적인 기대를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싸움 없이 할 말 다 하는 대화 기술은 단순히 언어적인 기술을 넘어선 인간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합니다. 감정을 조절하고 효과적으로 표현하며 상대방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공감하고 문제 해결에 집중하며 동시에 자신의 감정을 보호하는 이 네 가지 핵심 원칙을 삶에 적용할 때 우리는 갈등 상황에서도 지혜롭게 대처하고 오히려 관계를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말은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부드러운 시작, 솔직한 중간, 따뜻한 마무리. 이 세 가지를 기억하며 오늘부터 여러분의 대화 습관을 조금씩 바꿔나가 보세요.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이러한 변화는 여러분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속한 모든 관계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진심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